안녕하세요. 네, 여보세요?
어, 아, 그래. 그래.
콜라 아니야?
<laughs> 오늘도 말이 많아요.
예. 알아요?
어, 시장 와요.
안녕. 아랑아.
어. <laughs> 여기 과일 쪽이다.
알았네?
어, 딸기. 여기 딸기 파는데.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
아빠가 부드럽게 운전해 주세요. 그래.
알아요? 아, 여보세요? 아, 아, 세상에. 아, 가자.
어, 가자. 그래, 급정지한다, 아빠가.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음, 다시 눈 내리네.
아,
평범한 일상을 안전에서 시작합니다.
어, 그래. 눈이 왜 이렇게 내린대.
그래요?
근로자가 일터에서 다치지 않도록 대기업과 중소기업 정부가 함께합니다.
알아요.
중소기업의 안전 수준을 높이기 위해 대중소기업 안전보건 상생협력 사업을 지원합니다.
음,
대기업은 중소기업의 안전을 지원합니다.
눈 좀 그만 내려라.
함께 노력하면 안전하고 건강한 일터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 눈 좀 그만 내려.
상생협력 사업은 십이월 사일부터 십구일까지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이 캠페인은 고용노동부와
응.
응?
안전보건공단이
눈, 눈이 엄청 내리니까는.
아침 정리하고 백신전
그치?
모든
눈이 쌓여있는 상태만 좋지?
이승만 야생 공부 신학생 융복부터 당신에게 필요한 순간 서울에 충전하세요.
이렇게 눈 내리고 있으면 추워서 못 나가지? 응.
라디오 온, 대한민국 일 등 라디오.
에스비에스 더오픈.
안심하고 드셔도 되겠습니다.
아이, 천천히 가요. 그래야지.
럼피스킨은 해당 동식물에 해외가 영향을 미치지만 사람에게는 전염되지 않는 가축 질병인데요.
빨리 가면 되겠어. 아빠가 빨리 가는데.
농림축산부에서도 럼피스킨에 감염된 가축들은 모두 살처분되고
응, 아빠 미워. 그치?
네, 여보세요?
있고요. 식품 유통방향이 유입되지 않아서 국산 물을 안심하고 마셔도 된다고 전했습니다.
<laughs> 예.
아니,
럼피스킨 조기 안정을 위해 십일월 초에 이미 정부 정부에서는
아니에요? 응.
예, 여보세요?
백신 접종을 마쳤는데요.
어.
아, 여보세요?
다만 럼피스킨 확산으로 국내 낙농가들의 방역 위기가 심해진 만큼 신선하고
예, 여보세요?
전화 안 왔어.
안전한 국산우유 생산이 현명한 선택으로 소금에 잠긴 낙농가들에게 힘을
아니,
응.
보태면 어떨까요?
예, 여보세요?
그냥 아랑이 싫어하는 좌회전 할 거야.
고객의 생활을 편리하게 초혁신 디지털 엘에이치 농협은행과 함께합니다.
예, 여보세요? 한 번도 알아요?
응, 살살 달려주세요. 그래.
아, 네, 말하지 마요. 안녕하세요.
예.
아, 예, 여보세요?
응.
아랑아, 가방에 들어가 있으래, 아빠가.
최고의 평판 서비스 원장님, 홍석천 씨, 양수진 관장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가방 안에 얌전히 있자.
육하나 공수님.
알았지?
저는 남편과 삼 년째 다이어트 중인데 대단해요.
세모 눈 떴어.
우리의 문제는요, 둘 다 정신과라는 거.
잘못 는다고?
그리고 운동 성향이 똑같다는 거.
어.
이게 어떻게 잘 맞는
진짜?
응.
다이어트.
뭐야?
어떻게 알아? 관리할 수 있어요. 근데 그거는 성향이 다른 건가?
어, 아, 이뻐. 그치?
네, 여보세요?
응.
안녕하세요.
다른 거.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어.
끝일까요?
어, 어떻게 하나요?
갑시다.
또, 제 숫자를
걸어온다. 걸어온다. 응, 아직도 하고 싶어?
어!
알았어요. 그래.
엄마, 내가
어.
이게잖아. 저기서 여기까지 어떻게 가? 어. 일, 삼, 사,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사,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이제 끝났어?
아, 말이 끝난 거야.
알아, 멀리 좀 가지 마.
어. 어, 끝났어요?
아니요.
더 해야 돼?
할 거예요. 아랑이 계속 간대?
어. 아랑이한테만 뿌려줘야겠다.
<laughs> 아랑이 봐봐. 사랑이도 좀, 사랑이도 좀 날개 펼쳤어.
어.
오. 에이?
물도 뿌려주세요. 아.
아유, 컸나봐.
아, 이게 아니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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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쌀 거예요, 좀.
응.
어, 안 싸요, 하시면. 어, 어, 좋죠. 편안하게 붙일 거예요. 아, 사랑이도 이제 다 준비 타임. 아, 날날 준비한다. 예.
응, 이제 끝났대. 이제 끝.
인사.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랑이 안녕. 반갑게.
안녕.
얼굴을 잘하네. 반갑게 인사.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반갑게 인사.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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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아, 인사 말고. 반갑게 인사. 그냥 인사 말고. 정중하게 인사 말고. 정중하게 인사. 아이고, 그래. 안녕.
안녕.
음, 사랑이 너무 잘한다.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이만 좀 오세요. 자, 사랑이도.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사랑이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